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찬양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며 또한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의 음성을 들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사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것들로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나님, 이 유혹과 시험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강한 믿음을 주시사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믿음으로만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린 참 많이 연약합니다. 하루조차도 장담하기 어려운 그런 존재들입니다. 주님, 그러니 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는 찬양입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우리 가운데 우리 주님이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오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clears throat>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아, 아침에 갑자기 찬양을 하면 <clears throat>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 찬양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십니까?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에, 이곳을 주목하소서. 뭔가 하나님이 우리 자리에 간절히 임하여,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찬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찬양의 원래 제목은 임재라고 합니다. 임재. 아, 우리가 정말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주님을 보기 원하는 사람들, 주님을 만나기 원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텐데, 저도 어제 작정한 게 있었는데, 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꼭 이렇게 해야지 했는데 그 하루 종일 까맣게 잊어버리고 싹 지나서 오늘 아침이 되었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겠다고 각오하고 결단했는데도, 아, 정말 그 하루 안에 내가 이거 해야지 했는데도 그것도 못하는 제 모습 보면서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십시오. 이곳에 임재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내가 예배를 드릴 테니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더욱 간절히 갈망하고 소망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성경 말씀을 한 군데 읽겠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일단 먼저 여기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는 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지금 하나님의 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하나님의 궤의 이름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부릅니다. 법궤라고도 부르고요. 언약궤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아, 여기 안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십계명 돌판을 넣어두었던 뭐 그런 언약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언약궤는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언약궤를 어디다 두냐면 성막의 지성소, 말하자면 성막의 가장 중앙의 자리에다가 두게 되는데, 이 지성소에 두는 이 성막의 뚜껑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두 그룹, 곧 여기 지금 그룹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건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천사가 양쪽에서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서로 모으고 있는 이런 모습의 이런 모습의 뚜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뚜껑을 우리는 시은소라고 부르는데 왜 그렇게 부르냐면 하나님께서 여기에 임하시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 그러니까 이 언약궤, 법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 그러면 기럇 여아림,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했을까요? 사실 사울 왕은 이 언약궤를 그냥 방치해 놨습니다. 그 앞에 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계획하시는지 전혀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궤 앞에 나가 하나님께 묻고 싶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를, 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드디어 어려움이 있었지만 성공하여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근데 그때 아직 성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장막을 따로 하나 치고 그 장막에 이 언약궤를 두었고 그 앞에 가서 날마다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물었던 겁니다. 다윗이 괜히 승승장구하고 다윗이 싸움마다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냥 잘 싸워서가 아닙니다. 좋은 용사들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성경은 그 내용을 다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만 분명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묻기 위하여 이 언약궤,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다고 오늘 기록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 우리는 우리 삶에 절대 없어서는 한, 안 되는 한 가지, 곧 하나님의 임재, 이것에 우리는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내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예배의 시간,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아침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또 갈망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듣기 좋은 말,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 들려서 아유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 내가 드리는 이 예배와 나의 간절한 기도에 임하셨습니다 할 때 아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 내 삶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내가 있는 이곳에 오시옵소서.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 나를 만나 주옵소서. 우리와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 주님을 부르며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주님이 계셔야만, 주님이 임하여 주셔야만 제 삶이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고 제 삶에 목적이 있겠고 제 삶의 이유가 있겠습니다. 주님이 없이 살아가면서 뭔가 좋고 뭔가 행복하고 이렇게 생각되었던 것은 다 허상인 것을 고백하니, 오직 주님이 임하심으로 진짜 기쁨이, 주님이 임하심으로 진짜 감사가, 주님이 임하심으로 진짜 평안이 우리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곳에 오시옵소서. 여기에 임하여 주옵소서.
마가의 다락방에 거룩한 성령으로 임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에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바로 그 자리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깊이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